예, 전 교무님의 말씀에 따라서 오늘 솔성요론 제8장 일일시시로 자기가 자기를 가르칠 것에 대한 강의를 맡은 최법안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원불교는 실존 인물을 갖다가 교주로 삼아가지고 신격화시켜가지고 산을 신으로 모시는 인기신앙도 아닙니다. 또 다른 종교처럼 다른 신은 인정치 않고 자기 신만 오직 신으로 모시는 유일신앙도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대종사께서는 궁촌 백제에서 29년간 갖은 고행 끝에 깨달음을 얻은 결과를 원은 진리를, 불은 깨달음을 상징하는 진리를 깨달은 종교로 순수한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종교입니다. 원불교의 목적은 이런상의 종교 아래 진리적 종교와 신앙과 사실적 도덕의 훈련으로 일체 중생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원불교의 종지에서 목적이 그렇습니다만 다음 종지에서 우주 만물의 본원이요 재불재성의 시민이며 일체 중생의 본성인 법신불 이런상을 진리의 종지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상은 단 한 가지 생각하실 때는 우주 만유의 본원이며 모든 성자의 마음이며 모든 중생의 본래 청정한 마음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일원상의 신앙에서는 이런상을 신앙의 대상을 하고 그 진리를 믿어 복락을 구하자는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없어서는 살 수 없는 관계를 은혜로 밝혀주셨습니다. 이런상은 곧 사원이요 사원은 곧 우주만유로서 천지 만물 허공법계가 모두 부처인데 우리는 어느 때 어느 곳에서나 항상 경외심을 놓지 말고 존엄하신 부처님을 대하는 청정한 마음으로 경건한 태도로 천만 사물을 응할 것이며 천만 사물의 당체에 직접 불공하기를 힘써서 현실적 복락을 장만하는 것이다 하고 일월상 신앙에서 밝혀주셨는데요. 다음에 우리는 일월상의 신앙을 따라서 수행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수행을 할 때 일원상의 진리를 채받아서 자기의 영역을 왕성하자는 것입니다. 사막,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 이 내용에 대해서 이런과 같이 모든 경기를 대하여 마음을 쓸 때 희노애락과 은근치수에 끌리지 아니하고 모든 일을 바르게 공변하게 처리하자는 것을 최종적으로 작업취사에서 밝혀주신 대로 정신소양과 사리연구도 결국 작업취사를 한 가지를 위해서 사막을 만드신 거라고 저는 사료됩니다. 제가 오늘 할 강연 내용은 수행품 12장 솔성요론 8장 일일 시시로 자기가 자기를 가르치어 것입니다. 이것을 제가 여러 가지 다른 데에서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렇습니다. 끊임없는 자기 반성과 자신이 한 일을 되돌아보고 속 깊은 마음 공부를 내 스스로 완성하는 공부법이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었습니다. 매일매일 때때로 나의 잘못을 발견하고 바르게 고쳐가며 배울 줄 모르는 사람을 잘 배우는 사람으로 돌리고 원인이나 조건이 없는 까닭 있는 마음으로 생활 속에서 삶의 지혜를 발견하며 행주자와 어묵 동정 간에 항상 공부심을 살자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나의 본래 마음을 찾아서 마음 부처님을 모시고 자성을 떠나지 않는 공부가 가장 큰 공부라고 또 적어주셨습니다. 남을 가르치기 전에 먼저 나를 기르고 가르치고 배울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다른 사람을 잘 가르칠 수 있습니다. 속 깊은 공부가 아니면 참다운 인격을 갖추지 못하고 자발적 수행이 아니면 참다운 인격을 갖추지 못하고 자발적 수행이 아니면 속 깊은 공부가 될 수 없다고 대종사님은 말씀하셨죠. 일일 시시로 자기가 자기를 가르친 내용은 날마다 때때로 내 마음을 챙겨서 방심하지 말며 조심하는 마음으로 챙기는 공부를 하고 멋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법도에 맞게 살기를 원해서 활짝 열린 둥근 마음이 되어 마음이 모나거나 촉없는 지혜와 은혜가 가득하고 지극히 공평하고 사사로움 없는 삶을 살기 위한 방편으로 일일 시시로 마음을 챙기고 가르치고 길고 닦지 않으면은 자기가 집착하고 자기를 내세우는 생각과 마음이 젖어 독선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언해 주셨습니다. 일상수행요법에서 배울 줄 모르는 사람을 잘 배우는 사람으로 돌리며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을 잘 가르치는 사람으로 돌리자고 했습니다. 잘 배우는 사람이 잘 가르칩니다. 일상수행의 요법을 항상 대조하고 반조해서 자신이 잘 배우고 나 자신이 잘 가르치는 사람이 되어 공부하는 신앙인이 되고 공부하는 수인이 되고 공부하는 공부인이 되었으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